남부구치소 앞에 나와 있는 김시몬 기자입니다. 예, 방금 전 김건희 씨의 구속이 확정되면서, 예, 법원으로부터 영장이 발부되면서 이곳은 축제와 같은 현장이 되었습니다. 예, 예, 뒤로 보이시는 시민들께서 춤추고 노래하고, 어, 정말 흥겨운 모습인데요. 예, 헌정사에 처음 있는 전직 대통령 부부의 구속, 이제 정말 제대로 된 정상적인 대한민국이 되길 바라면서, 어, 이제 계속 웃고, 네, 기뻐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반면에 태극기를 들고 김건희 힘내세요를 외쳤던, 어, 반대편 김건희 씨를 지지하시는, 어, 일 인 시위 하시는 분들은 매우 침울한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현장에서 김시몬 기자였습니다.